우리 구미의 김씨기주님이요. 최초 원래 법당에 기도를 되게 마음의 문이 되게 많이 안 열리셨는 분이시거든요. 근데 서법사의 이 기도법과 우리 김보살님이 천왕으로 잘 어루만져 주니 조금씩 변화가 됩니다. 오늘은 기도 오시는데 떡도 해오셨습니다. 떡을 해오셔가지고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많이 흘리시고 밝은 모습으로 가셨거든요. 기도란 성심을 다해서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기주님 이렇게 또 쌀도 해오셨거든요. 이 쌀한포를 또 올리셔가지고 쌀은 재물을 뜻합니다. 지금 기도를 올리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하시는데 주소가 들어가 있으셔가지고요. 찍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여기 기주님도 새롭게 변화되어 갑니다. 기도란 변화를 되어 가야 되는 겁니다. 항상 또 우리 보살님들도 공수를 잘 내리고 오시는 신도님들도 마음이 활짝 문을 열고 원풀고 안풀고로 가실 수 있도록 서법사 늘 좋은 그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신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행복하세요. 이 떡은 이웃들과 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하얀색 떡이 정말 정성이 느껴지죠. 오늘 선물 많이 받고 가셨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조상님이나 신령님은 내 가슴에서 다 나오시는 것이니 법당에 성심을 다하시면 좋은 일이 생겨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울산의 김씨기주님이 토고사 갔을 때 줬던 양갱입니다. 고급스럽죠. 양갱도 올렸다가 이제 먹습니다. 지금 토고사 지낸 이 또 마스크팩도 주셨어요. 마스크팩도 좋은 거 주셨는데 손님들이랑 나눠서 지금 하고 있고요. 이웃들과 잘 나누기도 하고 우리 보살님과 보살님 하라고 주셨는데 이쁘게 예쁘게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신도님들이 이 조상님이나 신령님께 잘한 만큼 모든 성불이 갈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기주님 초, 울산의 김씨기주님 초죠. 거의 다 밝혀갑니다. 토고사 지낸 초가 잘 밝혀져서 터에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